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포사이스 선교사는 미국 남장로교에서 파송한 의료 선교사로 전라도 지역에서 의료 선교 사역을 감당한 분입니다. 한 동료 선교사가 전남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폐렴으로 고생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를 치료하기 위하여 말을 타고 광주 진료소에 오고 있었습니다. 광주를 20km쯤 남긴 지역에서 포사이스 선교사는 한센병으로 거의 죽어가는 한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센병은 나병이라 불리는 전염병으로서 사람들은 전염을 두려워해서 나환자를 보면 돌팔매질하기 일쑤였습니다. 이 여인은 포사이스 선교사를 보자 필사적으로 살려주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포사이스는 이 여인을 자신의 말에 태워 광주에 데려왔습니다. 포사이스 선교사는 한센병 환자를 데리고 진료소로 갔지만 진료소에 있던 다른 환자들이 자신들에게 한센병이 전염될까 봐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할 수 없이 병원 벽돌 가마 곁에서 이 여인과 함께 며칠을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이 여인은 병을 고치지 못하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포사이스 선교사가 이 더러운 여자 한센병 환자를 말에서 내려 그의 손을 잡고 가마로 내려오는 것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광주 선교부에 소속된 선교사들은 한센인을 위한 모금을 하였습니다. 3칸짜리 집을 지어 5, 6명의 한센병 환자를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소문을 들은 한센병 환자들이 너무 많이 몰려들자 광주 선교부는 영국의 극동 한센병 협회에 요청하여 좀 더 나은 한센병 환자 요양원을 마련하였습니다. 1926년 다시 일본 총독부가 여수 지역에 제공한 땅으로 이전하였는데 바로 여수 애양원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한센인을 섬겼던 바로 그 애양원입니다. 사람들은 포사이스 선교사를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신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포사이스 선교사님의 이야기는 오늘의 성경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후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 뵙기를 청하였을 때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방인들이 예수님 만나기를 원한 최초의 사건이었죠. 그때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하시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한 알의 밀알입니다. 그는 유대인뿐 아니라 헬라 사람을 포함한 전 세계를 구원할 왕이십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는 죽음을 통하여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사람을 살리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 지는 것을 가리켜 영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은 참으로 신비로운 것입니다. 생명은 반드시 다른 생명을 통하여 살게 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다른 생명들이 살아납니다. 육신의 자녀를 기를 때도 그렇죠. 자식들은 부모의 등골을 빼먹고 큰다고 합니다. 엄마의 젖을 먹으면서 엄마의 젊음까지 다 먹어버립니다. 수분은 다 빠지고 골밀도는 낮아지고 기미가 번지고 팔자주름이 굵어집니다. 하지만 부모는 자녀들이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늙어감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속썩일 때 가슴이 헤어지면서 안절부절 전전긍긍하며 잠을 못 자지요. 이런 과정을 통하여 자녀들이 바로 설 때 이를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치 아이를 낳는 것과 같은 해산의 고통을 통하여 한 사람의 영혼을 얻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한 알의 밀알이 되셔서 수많은 곡식을 거두셨고, 우리도 다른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땅속에서 썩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시대의 많은 성도들이 부담 없이 예수 믿는 것을 좋아합니다. 갈보리의 길만이 구원의 길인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저는 제게 지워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렵니다. 이 세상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곤욕과 핍박을 당하여도 기뻐할 것 뿐입니다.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